구독자님께서 스마트 스토어를 곧 오픈하신다고 쿠키를 보내주셨거든요. 쿠키 진짜 좋아하시더니 쿠키집을 차리셨어요. 그래서 먹고 피드백 달라고 보내주셔서 먹어보겠습니다. 밤피칸 순이 쿠키. 비건 gluten free고 얇고 바삭한 게 특징인 쿠키예요. 너무 맛있어. 안 달고. 바닐라 맛 진하게 올라오면서 피칸 맛도 진하게 나는데요. 진짜 맛있다. 종류가 되게 많으니까 빨리. 얘는 황치즈. 황치즈라서 비건은 아닙니다. 진짜 황치즈 맛이다. 은은한 포도 맛. <laughs> 너츠 초코 순이 쿠키. 제가 오늘 저녁에 제주도 내려가거든요. 제주도 가서 한라산 타고 목요일 한라산 타고 금, 토, 토요일에 올라올 건데 올라오고 나서 진짜 다이어트 할 거예요. 살이 진짜 너무 쪘어. 먹는 거 좋아하는 남자친구 만나니까 야식을 거의 일주일에 세네 번을 먹어서. 와, 진짜 맛있다. 와. 아니 이건 요런 상자에 들어있는 초코칩 쿠키 있잖아요. 그거에 단맛이 없는 버전. 너무 맛있네. 지금 이거 1등. 뭐야? 마카다미아 올려서? 너무 맛있다 이거. <laughs> 와. 애사비. 아니 근데 오늘 제주도 내려가는데 오늘 밤부터 제주도 장마래요. 비 오는 한라산 잘 타고 올 수 있겠죠? 심지어 저 지금 다리에 근육통도 심한. 녹차 초코칩. 월요일에 남자친구랑 하체 운동을 했는데 제가 분명히 목요일에 우리 등산해야 되니까 하체 살살 해야 된다 이랬는데 여자친구한테도 살살은 없더라고요. 와. 와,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안 달아서 너무 좋아요. 초코칩 조금 들어있어서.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맛 엄청 진한데요? 라임초. 와. 얼마나 테스트를 많이 하셨을까요? 마지막 쿠키는 쑥. 와. 안 기름지고 안 달고 대체당 쓴다고 하셨던 것 같거든요. 진짜 맛있어. 와. 와. 얇아서 너무 좋아. 얘는 플레인 쑥스틱. 방금 쑥맛이 너무 진해가지고 정말 플레인한 맛. 너무 쿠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럼 한라산에서 살아 돌아오겠습니다.
오나요? 아, 그건 내일 새벽에 결정이 난다는 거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맛있겠다. 근데 조합 좋다. 초밥에 만두.
와.
나한테 왜 그래?
<laughs> 동영상.
아니, 나한테 왜 그래?
아까 3시로. 안녕하세요. 뭔데?
이거
나 진짜 이런 기본 맘모스가 너무 먹고 싶었어.
이건 뭐야?
밤이랑 완두앙금이랑 팥앙금이랑 버터크림.
완두앙금 버터크림?
응.
이게 이거 크림이 버터크림이야?
아, 하얀 색깔 크림 버터크림이야.
소보로 고소다.
음,
조금 얼려 먹어야 더 맛있다.
눈이 떠지는 맛인데? 미안한데.
맛있다. 내가 찾던 기본 맘모스. 맛있어. 버터크림 하나도 안 느끼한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육지에서 먹는 마지막 섬에서 먹는 마지막 만찬이다.
진짜 안 보여, 앞이.
천천히 가.
어, 이제 좀 가렸나? 아니야.
걔 이름이 뭐라고?
미상.
미상? 그렇게 연하게 타먹는다고?
먹어봐.
와, 안개가 뿌링뿌링. 아, 치즈맛 진짜 진하다.
섬에서 먹방이야.
맛있다.
최초야. 한라산에서 먹방하는 건 너가 최초일 거야.
아닐 거야. 와.
저거 보고 와봐.
맛있다.
음.
엄마의 뺏어 먹어야.
뺏어 먹어. 먹어봐. 조심해.
<laughs> 나도 이거 되게 좋아해.
커피하고 완전 찰떡궁합인데 이거?
<laughs> 그 정도야?
어.
미쳤어?
먹고 먹어봐. 커피 먹어봐.
맛있다. 맛있지?
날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 돼. 뭐야? 블루베리야?
아니, 타로. 타로 오빠 그 공차에 타로 밀크티 알아?
아니 몰라.
몰라?
타로는 전부. 음.
완전 내 스타일. 이거 오빠 싫어하는 거다. 이게 타로라는 맛이야.
음. 어휴. 이상한 향이 올라와.
너무 맛있는데?
어?
너무 맛있어.
나 혼자 마시.
내가 운전할게. 저 30이요. <laughs> 아, 진짜요?
아, 맛있다.
혹시 단호박은 예쁘다.
뭐야 이거?
청정 요거트. 맛있지? 아베베 인정.
대박.
땅콩이야 이거.
너무 좋은데?